네, 이번에는 제가 그 산삼입니다. 저희 산삼으로 된 아, 건강식품은 거의 소개를 해드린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요. 이 제품을 기획하신 분을 <laughs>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. 네, 지금 보면은 이 제품 이름이 한본삼으로 되어 있는데, 뭐 이 제품을 만들게 된 계기나 어떤 특장점이 있으면 간략하게.
네. 그러지 말고 우리는 홍삼, 인삼 말고, 그러니까 홍삼, 홍삼인데 인삼은 글쎄 구증구포를 통해서 만들어진 거잖아요.
네. 네. 그렇죠. 그렇죠. 어우, <laughs> 어, 아, 이쪽이세요?
그럼 아 제가 전공이 한약 쪽이어서 <laughs> 네, 한약재로 공부를 해가지고 홍삼이 좀 전문이었어요.
아, 전공이 한약 쪽이세요? 아, 구증구포 이런 것도 제조사를 통해 나올 수 있는 다 전문 용어인데, 아, 깜짝 놀랐습니다, 지금.
그래가지고
아, 예.
그래서 산삼을 먹죠. 제가 실제로 산삼을 한 달 동안 이만한 시, 그 실제 산삼을 먹었어요.
음, 예.
먹었는데 감기도 한 번도 안 걸렸고 그때 되게 건강했어요. 막 야근을 맨날 하고 술을 맨날 먹어도 너무 피곤하지가 않은 거예요.
젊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?
아, 아니요. 나이가 많았었어요.
아니에요. 아, 나이가 많아요.
네. 얘를 조금 더 보편화시켜서 먹자라는 마음으로 산삼 배양근을 이용해서 만들게 됐고 똑같아요. 성분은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세요.
어, 예.
그러니까 그냥 액상만 먹는 게 아니라 실제 배양근까지 같이 드실 수 있으세요. 그래서
오, 다 먹어도 되나요?
어, 그럼 드세요.
아, 갑자기 욕심이 생겨서. <laughs> 원래 이렇게 촬영할 때 이렇게 그냥 맛만 보는데, 어, 이게 한 병에 이만 원이라는 얘기 들으니까 욕심이 생겨서.
아니, 드셔야 하세요. 이게 겨울 나가시려면 이거 무조건 드셔야 돼요. 그러니까 저희가 이거를 한국에는 처음으로 이게 선보이는 거기 때문에 뭐 마진을 남기고 이런 걸 다 떠나서 그냥 홍보 차원에서 드리려고 해요. 그래서 비밀의 공구에서는 마진 하나도 없이 저희는 그런 거 없이 그냥 네, 홍보 차원에서 한번 다 드셔보세요 라는 가격으로 드리려고 하거든요.
아, 초반에는 홍보 차원에서 여기서 뭔가 판매를 해서 마진을 하-, 취하는 구조가 아니라 처음에는 이제 홍보 차원에서 마진 없이 그냥 한번 다 드셔보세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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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어, 맞아요.
경험 차, 어, 체험 이벤트 같은 식으로 이거 원가만 주세요. <laughs> 원가만 주세요.
네, 저희 제조, 네, 제조는 하겠습니다.
저희가 보내드리겠습니다.
저희가 그 비용으로.
야, 어마어마한 기회네요.
네.
야, 알겠습니다.